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아니.
오늘 라이벌 영상인데 또 제가 곧 라이벌 백 레벨이 곧 코앞이에요.
아,
네, 그래서 레벨 될 때까지 푸싱 해볼게요.
아저씨 아저씨.
랜덤 문제 랜덤.
공지했잖아.
아, 그래, 랜덤.
아, 그래도 이 사람은 리더니까.
랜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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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랜덤.
넌 넌 넌.
제가 아, 묘지.
아, my god. Oh my god, music my
아, 우리가
나
god.
오, 잠깐만, 한 명 나갔다. 나이스. 아, 상대 상대 한 명 나가.
아니, 너무 그럼 영상 노잼 된다고.
아, 맞네.
안 돼.
내가 말했잖아.
아, 일단 우리가 고지를 점령해야 돼.
너네 딜, 형 딜 오백, 오백만 넣으면 돼.
하나 컷.
아니 지금 이 영상에 당신 목소리 나오는 거 암?
잠시만. 어,
하나 컷. 나이스.
당신 목소리 나오는 거 암?
예.
이 영상에.
한 명. 아, 진짜 이런 영상 못 되는데.
아, 노잼 되잖아. 아,
아,
아, 다
뭐야?
뭐야?
나가.
What?
왜?
시작한 지 이 분 됐어.
<laughs>
<laughs> 잠깐만.
아,
제발.
아 제발.
스플래시.
잠시만요. 잠깐만. 상대팀이 심상치 않은데? 밖에면
음, 심상치 않아. 모바일 vs 컴퓨터인데.
이게 어, 잠 싹 다 컴퓨터네?
오.
모바일의 위험을 보여주자.
모바일, 모바일 오토의 위험.
겁도 없이 지금.
아, 겁도 없이 어디, 어디, 한 명 컷?
한 대. 두 대.
아, 불 맞았.
한 명 어딨어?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따라감. <laughs>
아, 저기 왜 이렇게 무빙 잘해?
나이스.
형, 나 근데 목소리 나 해도 돼. 나 어차피 그냥 공개할 거야. 할 거야. 이 사람이 누굴까요? 나, 저요?
조심해.
괜찮아요.
저 무빙 잘 치네.
하나.
저 어차피 유튜브 이름 그냥 제 본명 말할 거예요.
어, 잠시만, 숨어 있는 것 같은데?
아니, 제발 영상 노잼 되게 하지 마.
어디 숨어 있는데?
야, 한 대.
어디 있어?
야, 반피.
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반피, 반피.
어디, 어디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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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저기 뛰어가고 있어.
나이스.
오케이.
제 이름.
오, 잠시만. 오.
우와, 아파, 아파요, 아저씨.
나 버스 받아야지.
오케이, 한 명 지뢰, 한 명 지뢰.
<laughs>
한 명 지뢰, 한 명 컷.
하나 컷.
음, 나 버스 받아야지.
저기 있다. 아니네.
뭐, 오, 잠깐만, 심하다.
이래가지고. 나이스. 아니, 저격 잤어요.
내가 뭘, 아, 내가 뭘 할 수 있는데, 왜.
어, 그거
아니, 오토 때문에 기죽지 마세요. 저기 있다. 하나. 아이씨, 뭐야, 리볼버. 어, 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
이게 나야. 오토, 오토빨이라고, 이게.
<laughs> 오토팔이라고.
아, 이 해봐야 이래야지 유튜브 각이 생기지, 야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아, 잠깐만.
복순아, 너 백, 백팔
아, 뭐야, 돌격. 아.
아.
괜찮아. 그럴 수 있죠.
아,
한 명 컷? 한 명 컷 했음.
아, 잠시만. 아, 저, 저 리볼버충 뭐.
두 명 컷?
아, 잠깐만, 나 딸피. 아, 아, 주피, 주피.
세 명 컷? 나 혼자 세 명 잡았어.
Nice! 어, 뭐야.
아, 나 그냥 버스 받을래.
Carry, carry 감사요?
아, 건서.
건설. Oh my god.
아, 나, 아, 정사 드려야지. 아니, 나 산탄총 들까? 샷건? 아, 아니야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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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혼잣말이에요.
<laughs>
아, 이거 또 모바일 대 컴퓨터다.
아,
자존심에.
Oh my god.
아, 야, 한 명, 야, 한 명, 한 명, 한 명 탄다.
으아, lag 걸려요. 한 명 오십.
한 명 컷?
아이고,
한 명 오십.
지금 한 주피 정도, 안, 주피, 주피, 주피,
오, 이겨주나? 오, 이겨주나?
주피, 주피. 어, 잠깐만, 온다, 온다.
Nice.
나이스. 나 이제 샷건으로 갈아타야겠다.
잠깐만, 나 오십 안 때렸나? 아, 그러네. 나 안, 안 때렸네.
나는 샷건으로.
근데 저 진짜 이 부분 아, 당연하죠.
어, 나 괜히 죽는다.
컷?
와, 캐리를 해버리면서
안 되지.
안 되지. 이게 나야.
이게 나야. 뭔 소리야 이거?
누가 방귀 끼는데?
<laughs> 방귀 나왔어.
아니요.
아,
아, 나 화염병.
헤드샷 한 대 맞추면 죽는.
아, 아 잠시만, 안 돼.
뭐함?
아니, 알피지로 튕겨내서 죽음.
아, 뭐야. 야, 한 명 오십. 오십, 오십, 팔십오 대 오십.
알피지로 튕겨내서 죽, 죽임. 야, 튀어, 튀어, 튀어.
아비. 어, 나이스. 어, 뭐야. 어떻게 이겼대?
아!
어?
아!
아, 주황색.
주황색. 한 오십, 한 오십 정도만 될 거임.
그 한 대만 때리자. 아저씨. 오케이, 때려. 아니, 살짝 위를 했는데요, 아저씨.
아, 아, 그냥, 그냥 잠수 타, 잠수.
와.
<laughs>
아, 한 대 맞, 맞췄으면 이겼어, 심지어.
와. 아니. 아니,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라니까.
괜찮아. 미안해, 네가 할 소리 아니야. 너 딜 꼴찌거든.
아래.
와, 진짜. 훈수퉁이네.
어, 잠시만, 잠시만, 우리 팀 왔다. 어, 잠시만. 어, 우리 팀 알피지 한 명.
아, 나이스. 어, 뭐야? 에? 나 왜 이 킬엠?
어, 잠시만. 어, 우리 팀 알피지 한 명.
아, 나이스. 어, 뭐야? 이 킬엠? 에?
뭐야? 뭐야?
와, 진짜 우리 팀 딜량 꼴찌 겁나 못한다.
아니, 뭐. 저는 이, 저는 일부러 버스 받으려고 온 건데.
일부러?
어.
아니, 진짜.
나가세요, 이러지 마.
나가세요라고 하고 싶은데요.
아무튼 저 멀리서 때려주고 있긴 하잖아요.
나이스, 이 킬. 아, 잠깐만, 삥.
나 떨어졌어요.
아, 저 오십 렙 잘해요.
아, 어, 어디 있는데?
어, 잠깐만.
어,
이 아니다. 위에 올라갔어?
아니요?
아니야. 잽. 안, 아니네.
오, 나이스.
Nice. 랜덤
레벨이
나
랜덤 랜덤
저거,
백룸 하고 싶어.
랜덤 랜덤 랜덤.
백로?
전장 싫어, 나. 아, 스플래시 진짜 아니.
Oh my god, 이게 맞아?
What?
우리 아까처럼 하면 돼.
아, 아, 잠깐만, 나 샷건 해야지.
전사에다가 shorty에다가
나 이제, 난 이제부터 샷건맨이다.
그
전사.
아, 근데 누군가 반드시 상대팀에 알피지 한 명 될 것 같은데?
오케이, 알, 참비 맞아, 알피지 한 명.
야, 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.
야, 나, 나 혼자 이 킬 했어, 아저씨들아.
네.
알피지 한 명 남은? 어디 갔냐?
님 뒤.
저기로 가겠다.
아, 잠깐, 딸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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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.
딸피, 빨피, 빨피.
딸피 그냥 쇼티로 죽여.
나이스.
아, 나 혼자 이 킬 했어요.
오.
에?
아니.
오케이, 하나 컷. 오케이, 오십.
한 명 컷?
음. 어, 잠깐, 저 사람 순한데? 순하다.
나이스.
너 왜 하필 이름이 케이제이지? 그 스틱맨. 아, 칼.
날아오르라 주작이여.
아니, 칼찌 한 명 있으면 저거 칠십, 저거, 저거 칠십삼 대 칼찌?
축지법 써요, 나. 나이스. 잡았죠?
저거? 저 초록색.
어, 잠깐만. 아, 칼찌 뭐야?
저 칼찌라니.
Oh my god. 어, 뭐야, 왜 졌음?
아이,
아, 칼찌로 죽은 거야, 다?
더블 킬.
예. 저는, 저는 쓸려 칼찌.
체력 한 사십쯤? 오케이, 한 명 잡았다, 낙사로. 칼찌 죽음. 님 이김. 그 구십육 렙 피 없을걸? 내가 많이 깎아놨네.
아, 그냥 슈퍼 슈.
나이스.
오케이.
이야!
우리 팀 트롤이 누구죠?
그쇼!
저요.
둘 다, 둘 다 밑바닥인데요.
아니요. 아니, 네가 캐리해주잖아.
죽었. 님들 데미지 넣으라고.
아, 제발.
그런 게 어딨냐.
아우, 씨.
아니, 님들이 데미지 넣고 싶다며. 내가 캐리해줄
왜 삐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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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야, 그렇다고 일부러 죽으면 어떡해.
유튜브에서 왜 삐지? 삐지면은 진짜 딴 사람들이 너 울부르고.
응, 나 이미 울보임 수고.
와우, 더블.
아, 뒤에 칼찌가 있었지.
나이스.
아, 아, 칼찌 진짜.
제발, 렉 걸리지 마. 오케이.
아, 칼찌가 내가 지금 보고 있어. 밑에 있는데? 아, 밑에 있는 것 같아. 아, 밑에 있어요.
진짜.
어, 밑,
아, 밑에 내려갔는데 위에 있잖아.
아, 위에 있어, 위에 있어.
위에 가네?
어, 뭐야, 뒤에.
나올 건데. 또 위에 있는.
얘, 얘 잘해.
무빙 해야 돼. 어.
얘 사라졌다가 나온다, 얘가? 막.
나이스.
나는 트롤하는.
님들아, 나 일 등 아님, 이제. 저 칼찌맨 일 등이야.
아, 뭐야, 진짜.
야, 아니 칼찌맨이
트롤이라고, 내가.
아니, 너 말고. 저, 뭐냐, 베릴티. 베릴씨요.
내 사람만.
이거나 먹어라. 오, 쉣.
한 명 컷? 칼찌로 컷? 한 명 칼찌?
아니. 아, 뭐야, 칼찌.
나 칼찌 한 명으로 컷.
아, 야, 이겨라.
야, 나, 나 일 인분 했어.
이겨라. 나도 일 인분 했어.
아니, 근데 한 명 안 잡았는데.
잡았어.
여기 두 명 살아있는 거 뭔가요?
반피 깎아줬잖아.
일 인분이야, 영 점 오 인분인데요.
그럼 영 점 오 인분. 영 점 오 인분, 영 점 오 인분.
야, 뒤 조심. 뒤에도 있을걸. 오케이. 칼찌 조심. 뒤! 오케이. 야, 뒤!
제발. 아유.
아,
아깝습니다.
아니 누가 일 인분을 못 해줬어.
너요.
님도요.
얘가 얘 딜량 꼴찌야.
아니 저 형이 일 인분 해줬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.
응, 아니야.
응 맞아.
응, 아니야.
응 맞아. 잠시만 칼찌면.
안 돼. 한 명 반피요.
야, 칼찌면 칼찌면 신인데? 야, 칼찌면 밑에 간 것 같아.
뭐야, 칼찌.
아!
칼찜에 왜 죽었어? 아니, 뭐야, 이게.
칼찌면 사라졌다가 계속 나타난다.
제발.
어, 잠 칼찌면 나오자.
나이스.
호리!
아니 내가 에이밍 잘 안 따라가.
팔연승 야미.
이 탄으로 돌아올까? 그래.